오늘 첼시가 어떤 경기를 펼칠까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사실 첼시는 뭐 챔피언스리그 우승에서도 그랬지만은 경기 내용도 상당히 좋고요. 결과로도 상당히 잘 끌어갈 수 있는 그런 팀입니다.
열렸는데요. 자, 열립니다. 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부상의 위험을 무릅쓰고 몸을 던져서 막아냅니다.
정말 세계적입니다. 아주 정상급 골키퍼죠.
첼시에게 거는 기대가 큽니다만 그렇게 간단한 경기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키엘리니, 크리스티안 비에리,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슈팅 기회! 네, 키퍼가 긴장하지 않고 제자리에서 올라온 공 쉽게 잡아냅니다. 에당 아자르. 자, 이 팀의 수비 능력 어떻게 나올까요? 자, 볼에 발을 갖다 댔는데 따내진 못합니다. 공 뺏기입니다. 다시 뺏기가 쉽진 않은데요. 아자르. 찬스인데요. 아, 과감한 슈팅. 페드로. 찬스! 아자르! 기가 막힌 골입니다. 에덴 아자르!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0이 됩니다. 우고 비에리, 디에고 코스타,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에당 아자르, 아자르, 에당 아자르. 아, 크로스 잘하는 선수인데요.
윌리안. 네, 골킥 선언됩니다. 오늘 경기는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아주 멋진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아무래도 이제 이 보면 두 팀 다 그렇고 뭐 스타도 많죠, 스토리라인도 강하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디에고 코스타. 줄 곳을 찾고 있는데요. 자, 마침 동료들이 옵니다. 파브레가스, 아스필리쿠에타, 아자르, 찬스! 네, 그동안 드린 공이 모두 허사가 됐습니다. 동료가 받쳐줍니다. 자, 좋은 찬스 만들 수 있을 텐데 지금입니다. 아, 절호의 기회. 페드로 받아주고 다시 돌려줍니다. 파브레가스, 파브레가스 양쪽에 패스할 동료가 있습니다. 에당 아자르, 파브레가스, 윌리안 헤딩! 네, 키퍼가 막아냅니다. 첼시의 코너킥. 인터셉트 좋습니다. 네마냐 마티치. 슈퍼피포 인자기. 주심 전반을 끝냅니다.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패스에 자신감이 있고 정확합니다. 아자르 좋은 패스입니다. 넓은 지역. 자, 왼쪽에 측면 공격수 공을 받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필리포 인자기. 아, 굉장히 침착한데요. 공 뺏깁니다. 마르코스 알론소, 네마냐 마티치, 디에고 코스타, 아자르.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패스 연결 멋집니다. 아, 절호의 기회. 자, 슈팅 기회. 기가 막힌 골이 나옵니다. 2대 0입니다. 자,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크리스티안 비에리. 자, 주심은 저 상황을 어떻게 볼지요? 아스필리쿠에타, 아자르, 디에고 코스타, 아자르, 윌리안. 움직임 이어갑니다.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벨로티. 네, 그동안 드린 공이 모두 허사가 됐습니다. 보보 비에리. 자, 동료가 옆에 있는데요. 마르키시오. 다니엘 데로시. 자, 빠집니다. 데로시. 아, 멋진 슈팅. 일리안. 자, 예상이 완전히 빗나가는데요. 팽팽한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첼시 선수들의 아주 뛰어난 플레이가 상대 선수들 완전히 묶어버렸습니다. 일방적인 경기로 흘러갑니다. 인터셉트 좋습니다. 네마냐 마티치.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세에 몰립니다. 세스 파브레가스. 일리안. 자, 패스를 받을 선수가 있는데요. 마르코스 알론소. 자, 열립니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절호의 찬스. 차단합니다. 키엘리니. 자기 진영에서 공 따냅니다. 경기 시간이 다 지나서 이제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